신심과 용기를 가지고 화두를 든다고 하면은 안 되는 법이 없고, 큰 공부 된 사람일수록에 처음에 아주 잘 안 되어서 애를 먹고, 어, 다른 사람은 곧잘 잘 된 것 같은데 유독 자기만은 화두가 잘 안 들리고 유독 자기만은 에, 더 답답하고 더 몸서리 쳐지고 일 년, 이태, 삼 년을 해도 공부가 차츰차츰 나간기커녕은 무장 더 잘 안 되어서 애를 먹고, 심지어는 이 공부를 그만두느냐, 차라리 죽어버리느냐, 이러한 지경에까지 예, 도달하게 된 연후에 그래도 이 공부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용기와 인내로서 공부를 계속해가지고 대도를 성취한 옛날 큰 스님네나 또는 보사님네나 거사님네가 얼마든지 계십니다. 큰 공부가 될 사람일수록에 더 큰 애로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회에서 성공한, 경제적으로 성공한 분이라든지 또는 사회적으로 각 분야에서 대성공을 한 분들이 전부 초년 중년에 남이 당하지 못한 수많은 피눈물 나는 그러한 어, 애로와 곤경을 당하고 또 당하고서도 그놈에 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노력을 함으로써 마침내 그러한 성공을 거둔 예는 얼마든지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고 많은 육체적인 정신적인 많은 고통과 애로를 무릅쓰면서도 계속 참고 지혜스럽고 신중하게 이 공부를 지속을 함으로써 급기야 음, 힘을 들이지 않아도 저절로 공부가 순수무잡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경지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참선을 하려면은 그만한 각오와 신심과 한 번 붙잡으면은 팔이 빠지는 한이 있더라도 어, 손을, 손가락을 놔버리지 아니할 만한 그만한, 어, 그만한, 어, 그, 뭐라 할까, 어, 배심이라고 할까, 그만한 어, 어, 아구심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조금 해봐가지고 안 되니까 하다 말다, 좀 잘 되면 좀 해보고 안 되면 말아버리고 할 듯 말 듯, 그래가지고는 생사해탈이 이, 이루어질 리가 없는 것입니다. 에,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간단히 이 공부의 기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공부는 중생심으로 중생심 속에서 참나를 발견하는 공부지만은, 우리가 이 몸뚱이를 받아가지고 있는 이상은 이 몸뚱이가 맨 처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몸뚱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호흡을 하기 마련이고 호흡을 해야 살기 때문에 이 우리는 무심 중에 다 숨을 쉬고 있지만은 이 공부를 하려면은 이 호흡을 정말 의식적으로 올바르게 공부가 잘 되도록 숨을 쉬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처음에 몸을 단정히 바르게 갖는 법, 그 다음에는 숨 쉬는 것을 올바르게 잘 쉬어야 우리의 마음이 안정이 되고, 마음이 안정이 되어야 마음이 깨끗해져서, 그래서 이 참선 공부를 가장 빠른 시일 내에 힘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몸을 단정히 갖는 법을 모르고 숨 쉬는 것을 올바르게 하는 법을 모르고서 생각으로만 자꾸 이먹고 이먹고 하고 열심히 한답시고 무지무지하니 애를 쓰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골치가 아파지기도 하고 가슴이 답답해지기도 하고 또 어, 혈압이 높아지기도 하고 신경쇠약이 걸리기도 하고 해서 지질이 이 최상승 활구참선을 하려고 대들었다가 어, 약을 먹어가지고 나설 수 없는 그러한 이상한 병에만 걸리고서 공부는 어, 성취하지 못하는 그런 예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선을 어, 참으로 옳게 빨리 성취를 하려면은 첫째 몸가짐을 잘 해야 하고, 그 다음에 호흡을, 어, 호흡을 어, 옳게, 옳게 호흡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몸은 어떻게 가진 것이 옳게 갖는 것이냐? 가부좌, 가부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부좌는 지금 이게 법, 법당에 모셔진 부처님처럼 어, 발을 그렇게 개고 앉는 것이 가부좌인데, 우리는 반가부좌만 해도 됩니다. 반가부좌를 딱 하고서 그 맨 처음에 오른다리를 꼬부리고 그 위에 왼다리를 꼬부려서 올려놓고 그 위에다 오른손을 놓고 그 위에다 왼손을 이렇게 폭에서 놓고서 엄지손을 이렇게 딱 배를 맞대서 배, 아랫배, 아랫배 배꼽 앞에다 딱 갖다가 대십니다. 그렇게 앉고서 어, 얼굴은 앞으로 숙이거나 어, 또는 뒤로 자지바지 하거나 하지 말고 두 귀가 두 어깨 위에 딱 놓이지, 놓여지도록 고개, 몸을 그렇게 단정히 갖되 어깨나 고개에다가 힘을 주지를 말고 긴장을 완전히 풀어버리고서 단정하되 긴장은 푸는 자세. 그렇게 하고 눈을 너무 감고 감거나 코꾸터리를 본다고 해서 눈을 너무 감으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졸음이 오는 수가 있으니까 눈은 너무 감지 말고 평상으로 뜨셔야 합니다. 너무 쭉 부릅뜨지도 말고 평상으로 눈을 떡 뜨고서 앉은 자리에서 한 삼 미터가량이 보일 수 있을 정도로 뜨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삼 미터 떨어진 어떤 지점에다가 눈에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되고 눈은 평범히 떴으되 아무것도 보는 것은 없이 다만 그래야 됩니다. 무엇을 일정한 지점을 보고 있으면은 그 점이 이 사람 얼굴로 보였다가 또는 짐승 얼굴로 보였다가 뭐 이상한 물건이 되었다가 커졌다 작아졌다 해서 자꾸 딴 것이 어리됐었고 그래서 안 좋은 것이니까 무엇을 보려고 하지는 말고 다만 눈은 평범하니 뜨고서 평상으로 딱 뜨고 이는 딱 악물고 혀는 꼬부리에서 입천장에다가 딱 오그리에서 붙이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서 어, 몸을 좌우로 서너 번 흔들어 가지고 어, 흔든 다음에 한가운데에다가 어, 자연스럽게 딱 안정.